나이스, 제대로 들어갔다. 머리를 때려볼까? 아무리 옆에서 때려도. 그치. 아, 역시. 더! 머리를 또 한 방 더! 나이스! 음. 안녕하세요, 위뷰입니다. 여러분, 제노라지 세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제노라지 세트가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세트인데 최종 보스 세트이기도 하고 알파 세트를 만들 건데 제가 나름 여러 번 잡았어요, 제노지바를. 지금까지 보시면은 재료가 다 있어요. 지금 하나씩은 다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가 부족해요. 명등룡의 유각이 필요한데 지금 총 여기서 머리에서 두 개 필요하고 몸통에서 세 개 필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잡아가지고 두 개를 더 먹어야 됩니다. 한 판 잡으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번에 한 판 깨러 가볼 겁니다. 유각 두 개 먹으러 가봅시다. 제노지바로 설정하고 검색을 해봅시다. 이거 잡고 있는 분들이 계실까? 임무 있네요, 임무. 네 명 있는데, 아, 지금 결말의 땅 깨고 계시는 거구나. 어, 여기, 여기 들어가서 해봅시다. 아, 보스를 못 받네. 아, 오래 걸리셨어. 다 보스를 못 받아. <laughs> 아, 퀘스트가 있어야 이걸 깨지. 이거 못하겠네. 야, 이거 제노지바 세트 만드는 거는 다음에 뜨면은 그때 해야겠네요. 제노지바가 떴습니다. 제노지바가 떴는데 안 갈 수가 없죠. 강타복장을 가져왔습니다. 왜냐? 머리를 부수기 위해서. 머리를 부셔야 유각이 잘 나옵니다. 오, 그렇지. 이번에 아, 오, 반 가까이 다네. 조심해야겠다. 한 대 맞았다 하면은 체력이 막 오, 일 점 사다. 야, <laughs> 비약 가져올걸. 아우, 포요. 범위가 너무 넓어요. 돌진이다. 상황 봐서. 그렇지. 그렇지. 머리부터 몸통까지. 아주 때릴 때마다 아파하네요. 머리를 역시 맞춰야 돼. 머리가 데미지가 좋습니다. 오, 꼬리. 야! <laughs> 아! 야, 이걸 터트리네. 분노했죠? 미쳤다. 받아라! 아, 못 쐈어. 돌진이다. 일단 살고 보자.
폭주하는데요. 이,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야, 살다 살다 저걸 맞네요, 제가. 와, 이거 부파 다 하고 하려니까 힘들다잉. 오, 죽, 죽겠어, 죽겠어. 약 다 먹었어. 못 깨겠는데, 잘못하면? 오, 죽었다. <laughs> 오, 뭐 하려고? 뭐였지, 이게? 오, 사람 살려. 오, 어, 전화가 왔어. 아, 전화 와가지고 죽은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몸샷을 날려줘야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건데요. 꽃자루는 어떻게 하지? 으, 오! <laughs> 아, 유광 나왔어. <laughs> 그래도 유광 나왔어요. 다시 갑시다. 아, 왜, 왜 앵글을 못 잡아? 왜 이래? 발견했다. 어, 이제 되네. 몸 돌아주시고. 안 도네? 아, 계속 움직인다, 머리. 괴력의 씨앗이라도 먹읍시다. 이거라도 먹어야 데미지가 오르지. 어, 이번에도 못 잡으면 안 돼. 오, 오, 낙성 나이스. 아, 용화살로 되나보다. 와, 위험했다. 오, 분노했다, 분노했다. 오, 무서워. 이동한다. 감격병을 사와야 되는데 안 사왔어요. 마을 가면 사오는 걸로 하고. 머리를 부셔야 돼, 머리. 유광 먹어야죠. 오, 부활됐다. 뭐 거진 다 부순 것 같은데요? 꼬리 빼고. 몸통샷.
머리를 때려야지. 오! 돌진이야! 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먹을래! 머리가 여기 있네. 야, 뿔. 이제 끝날 때가 됐죠? 꼬리 쓸기인가? 하나 쓸 때가 기회지. 오, 온다. 아, 좁아. 무기 집어넣고 뛰어. 위험해. 오, 어, 수정으로 막았어요. 게이드. 맞아라. 오, 얘야. 자빠지겠지? 저 수광상 자빠지던데? 안 자빠지기도 하는구나. 어, 폭주한다. 또. 안돼, 안돼. 야, 장난 아니구만. 나이스, 제대로 들어갔다. 야, 오랜만에 잡는데 장난 아니네요. 머리를 때려볼까? 아무리 옆에서 때려도. 그치. 아, 역시 머리가 아파하죠? 이때 몸통을 빡! 나이스. 그리고 머리를 한 방 더. 그치. 머리를 또 한 방 더. 나이스. 정화살 샷. 야, 부동 나이스다. 부동샷. 한 번 더. 아, 너무 욕심인가? 체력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얘 언제 죽니? 죽을 때 됐는데. 그렇지. 드디어 잡았어. 아, 한 번 실패하고. 유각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 잡았습니다. 갈무리해야지. 꼬리를 못 잘랐다 결국. 오케이, 유각 줬다. 아, 세 개는 먹겠지. 아, 두 개는 먹겠지. 두 개만 먹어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세트. 유실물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아, 됐습니다. 드디어 만들 수 있겠네요. 아, 보스가 유각이 그래도 하나가 또 나왔어. 야, 이제 됐다. 자, 연주바 세트를 드디어 만들어 봅니다. 제노라지 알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머리부터 해가지고.
몸통, 그리고 손. 손이랑, 아, 빨리 그리브 좀 바꾸고 싶다. 허리랑, 야, 마지막으로 다리까지. 오, 저질인데. <laughs> 다리 됐다. 완성. 야, 이거 전부터 계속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 이제 만드네요. 한번 볼까? 오, 오, 신발도 무슨 뾰족하게 해가지고 발톱처럼 만들어 놨네. 신발 딱 발끝이 뾰족뾰족하죠? 템 효과는 이렇고, 체술은 제가 호석으로 장착한 거고요. 번쩍번쩍 빛이 납니다. <laughs> 이걸 이제야 만들다니. 제노지바를 맨날 잡아야지 하다가 드디어 만들어 봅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다른 장비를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이만!